안녕하세요. 작은 지혜, 작은 실천으로 풍요로운 노후를 만들어가는 슬기로운 노후생활입니다. 패스트푸드점, 카페, 영화관, 요즘 어디를 가도 키오스크로 메뉴를 선택하고 결제하죠. 키오스크로 주문하세요 라는 말을 들으면 순간 당황스럽진 않으신가요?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60대 이상 중 78%가 키오스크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키오스크가 있는 매장에서는 발길을 돌려야만 하는 걸까요? 오늘은 키오스크 앞에서 당황하지 않고 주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바로 정중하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먼저 키오스크 사용이 서툴러서 그런데 주문하는 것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매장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잘 못하는 것, 잘 모르는 것을 직접 배워서 하는 것도 좋지만 새로운 것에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 부담스러워 하지 말고 용기를 내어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키오스크에서 주문하려고 도전을 하다가도 뒤에 기다리는 분이 계시면 마음이 급해지게 되는데 그럴 때는 미안합니다. 키오스크 사용이 익숙하지 않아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라고 양해를 구해보세요. 그러면 대부분 천천히 하세요 하며 이해해 주실 거예요. 오히려 도와주시려는 분들도 많습니다. 매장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옆에 있는 분께 도움을 요청해도 됩니다. 혹시 이 메뉴 어떻게 주문하는지 아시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중한 도움 요청에는 긍정적으로 반응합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준다는 건 누구에게나 보람되고 즐거운 일이거든요. 용기를 내어 정중하게 부탁해보세요. 그리고 도움을 받은 후에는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한마디 해주시면 상대방도 자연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핵심은 정중한 요청과 감사의 인사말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문제 해결을 하려는 적극적인 자세예요. 중요한 건 모든 걸 혼자 해야 한다는 부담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예의 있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충분히 훌륭한 해결 방법이에요. 오늘부터 키오스크 앞에서 당황하지 마세요. 정중하게 도움을 요청하고 진심으로 감사를 표현하세요. 키오스크 앞에서 당황하지 않고 주문하실 자신이 생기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분들에게 실생활 지혜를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